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버 베스트 도전에서 502호의 묘책이라는 웹툰을 연재하고 있는 작가 강승입니다. 제가 키우고 있는 고양이가 이름이 치즈인데요. 전에는 많이 떨어져 지낸 적도 많고 그랬었는데 502호에 이사 온 이후로 계속 같이 지낼 수 있게 되었고, 제가 치즈를 위해서 구한 집이 이곳 502호입니다. 저는 주로 이야기를 짜고 그 다음에 콘티를 짜고 종이 위에다 그림을 다 그려서 스캔하고 편집하고 업로드를 하는데요. 제 작업을 할 때는 다 손으로 다 그리고 손으로 색칠하고 그렇게 해요. 저는 손그림이 더 저는 사람들한테 따스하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걸로 하고 있거든요. 502호의 묘책의 경우는 치즈와의 추억을 저장하기 위한 일기 같은 형식으로 시작하게 되었고요. 이제는 이제 웹툰이 저에게 있어서는 하고 싶은 이야기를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방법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종이로 접기, 만들기, 그리기를 많이 했었어요. 지금은 종이에다 주로 많이 그림을 그리는데요. 이거는 제가 생각한 거를 다른 사람한테 말로 전달하기가 다 힘들 때 이 종이를 빌려서 그림을 같이 사용해가지고 대화를 나누기도 하거든요. 종이는 저에게 있어서 언어? 제가 그림을 색연필로 그리다 보니까 종이에 굉장히 민감해요. 근데 이 종이는 두껍고, 그리고 색연필로 작업하거나 연필로 그렸을 때 가루 날림도 덜하고, 그리고 보관할 때 나중에 이제 종이가 조금 두껍다 보니까 좀 더 든든하게 잘 보관이 되더라고요.